저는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고 있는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저녁을 먹으면서 일일 드라마를 자주 시청하곤 하는데 일일 드라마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 보면 불륜을 하는 장면들이 적지 않게 등장하는 것 같아요. 늘 보면서 어떻게 저걸 모르냐며 주인공을 답답해 했었는데 겪어보지 않으면 함부로 말해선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저와 너무나 가까운 사람이 불륜을 저질렀는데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태어나 학교도 시골에서 다녔고 성인이 된 후에는 직장 때문에 서울로 올라와 살고 있었어요. 제게는 나이 차이가 조금 있는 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오빠가 먼저 서울로 올라가 있었고 저는 뒤따라가서 오빠랑 같이 살았어요. 엄마는 여전히 고향의 시골에서 전원주택을 짓고 가끔 심심할 때마다 농사를 지으시면서 살고 계세요. 오빠는 저와 산지 1년도 되지 않았을 때 직장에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 이제 안정적인 생활을 하게 되니 오래 만났던 새언니와 결혼을 하더라고요. 저는 오빠가 결혼까지 했는데 계속 같이 살 수 없으니 저 혼자 따로 살 집을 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새언니께서 제가 집을 구한다는 사실을 알았는지 계속 이 집에서 같이 살자고 하시더라고요. 아가씨, 혹시 집 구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제가 불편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 만약 제가 불편한 게 아니라면 계속 여기서 저희랑 같이 살아요. 어떻게 그래요? 신혼생활 즐기셔야죠. 이제 다 커서 독립할 때 되긴 했어요. 제가 걱정돼서 그러신 거라면 걱정은 넣어두세요. 호신용 스프레이랑 호신용 경보기 다 들고 다닐 거예요. 걱정되는 것도 있지만 제가 가족이 생긴 게 처음이라서요. 저는 아가씨랑 계속 같이 살고 싶어요. 아가씨랑 쇼핑도 하고 놀러도 가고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저희랑 같이 살아요. 네? 언니, 안 불편하시겠어요? 괜히 저까지 신경 써야 해서 불편하고 피곤하실 텐데 아마 언니만 고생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아가씨가 너무 좋아요. 저한테 깍듯하게 잘해주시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주시고 진짜 친동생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은걸요? 아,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희 가족 맞아요, 언니. 저희 집에 시집 오셨잖아요. 가족 같은 게 아니라 가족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잘해주는 게 아니라 언니가 착하신 거예요. 사소한 거에도 감동받아 주시니까요. 사소한 거라니요. 아가씨가 해주는 것들 중에 사소한 건 없었어요. 정말 큰 선물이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저희랑 살아주세요. 알겠죠? 이거 제가 부탁하는 거예요? 제발 저랑 같이 살아달라고? 아, 알겠어요. 아, 엄마가 알면 혼날 텐데. 엄마가 새언니 불편하게 하지 말라고 혼냈었단 말이에요. 저희 엄마 저보다 언니 더 많이 챙기는 거 아시죠? 엄마한테 혼나면 저 바로 나갈 거예요.
지금 그 말 저보고 어머니께 잘 말씀드려달라는 말이죠? 알겠어요. 어머니께는 제가 잘 말씀드릴게요. 사실 저희 새언니는 어려서 기억조차 없을 때 부모님을 잃고 입양도 가지 못한 채 성인이 되도록 보육원에서 자랐었어요. 그래서 저희 오빠와 결혼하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따뜻한 가족이란 정을 느껴보지 못했었어요. 새언니는 비록 보육원에서 자랐지만 전혀 기죽지 않고 밝은 성격에다 심성까지 착한 사람이었어요. 저희 어머니도 그런 새언니를 친딸인 저보다도 아끼고 좋아해주세요. 새언니도 저희 어머니께 엄마라고 친근하게 부를 정도로 붙임성 있게 잘해요. 저한테는 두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친언니 같을 정도였어요. 항상 좋은 거 하나라도 있으면 저한테 주려고 바리바리 싸서 오세요. 아가씨, 제가 오늘 시장에 갔는데 귤이 좋은 게 있더라고요. 아가씨 귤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봐요. 오렌지라고 해도 될 정도로 크고 좋죠. 많이 사왔거든요. 여기 둘 테니까 먹고 싶은 만큼 가져가서 드세요. 아, 뭘 이런 걸 다 안 사오셔도 되는데. 아, 항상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아, 그리고 친구한테 호텔 뷔페권 얻어왔는데 오늘 저녁에 먹으러 가요. 기간이 오늘까지라고 빨리 쓰라고 주는 거 아가씨랑 가려고 바로 낚아채서 가지고 왔어요. 간만에 나간 김에 쇼핑도 하고 와요. 두 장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오빠랑 가지 그래요. 저 때문에 둘이 있는 시간 많이 없었을 텐데 간만에 둘이서 데이트도 하고요. 오늘만큼은 시누이가 빠져드릴게요. 오늘 오빠 야근한대요. 저희 둘이 가면 딱이에요. 오늘 우리 아가씨 사진 많이 찍으시겠네. SNS 보니까 아가씨 사진 되게 잘 찍으시더라고요. 나중에 가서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새언니는 정말 조그만 것 하나까지도 남편인 오빠보다 시누인 저한테 주려고 했어요. 오죽 그랬으면 오빠가 저한테만 잘하는 새언니한테 질투난다고 말한 적이 있을 정도였어요. 자기야, 분명 결혼은 나랑 한 것 같은데 왜 우리 동생한테 더 잘해주는 기분이지? 혹시 주영이랑 결혼한 거야? 나랑 결혼한 거 아니었어? 아, 나 정말 질투나. 오빠가 동생한테 양보 좀 해. 6살이나 차이 나는 동생 이겨먹고 싶어? 야, 신주영, 너 나가서 살아. 너 때문에 신혼을 못 즐기잖아. 내가 받아야 할 사랑을 왜 네가 받고 있냐고. 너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라, 어? 계속 우리 집에서 산다고 엄마한테 다 이를 거야. 어머님께 말해도 소용없어. 이미 내가 어머니께 다 말씀드렸거든. 오빠가 이 집에서 쫓겨나기 전에 동생한테 질투하지 말고 밥이나 먹어. 새언니는 손에 들고 있던 쌈을 그대로 오빠의 입에 쑤셔 넣었고 저희 셋을 서로를 보며 웃었어요.
그 정도로 저희 세 명은 사이가 정말 좋았고 친남매처럼 잘 지냈어요. 집안일은 주부였던 새언니가 거의 다 하는 편이었고 저와 오빠는 퇴근하면 교대로 조금씩 도와줬었어요. 가끔 저희가 힘들어서 집안일을 못 도와줘도 불평 한마디 없이 저희가 해야 할 집안일도 자신이 대신 했었어요. 그렇게 착했던 새언니가 언제부터인가 집에 잘 안 붙어있고 신혼집을 쓰레기장을 만들어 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퇴근하고 와서 방에 들어가려고 움직이는데 발에 뭔가가 밟히는 기분인 거예요. 뭔가 하고 발을 살짝 든 상태로 밑을 내려봤더니 빨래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주위를 둘러보니 빨았던 빨래인지 이제 빨아야 하는 빨래인지 구분도 안 되고 바닥이나 소파에 널브러져 있었고 주방엔 음식을 먹은 뒷정리와 설거지도 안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저는 도대체 이게 뭔가 싶으면서도 새언니가 급한 일이 있었나 싶어서 제가 치웠었어요. 그런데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그날을 시작으로 계속 일하는 거예요. 정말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으로 새언니한테 한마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디 갔다 온 건지 제가 퇴근을 한 지 한참이 지나서야 집에 들어오는 새언니한테 따지기 시작했어요. 언니, 지금 집안 꼴이 이게 뭐예요? 이 꼴을 하고 어디 나가신 거예요? 지금 이러시는 게 한두 번도 아니고 도대체 요즘 뭐하고 돌아다니시길래 집안을 이 지경으로 만드시냐고요. 제가 아가씨한테 밖에 나가서 뭐 하는지 일일이 다 보고해야 돼요? 제가 집안일을 하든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든 그건 아가씨가 신경 쓸 일 아니에요. 같은 집에 살면서 어떻게 제가 신경을 안 써요. 집안 꼴이 이까라지인데. 엄마가 반찬 보내주신 것도 그래요. 냉장고에 넣지도 않고 보내준 상자 안에 그대로 있고. 저 지금 아가씨랑 싸울 기운 없어요. 반찬만 두고 방에 들어가세요. 예? 다른 건 제가 나중에 치우던가 할 테니까요. 새언니가 예전엔 안 그랬는데 날이 갈수록 쌀쌀맞아지고 저와 대화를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새언니와 저의 사이는 점점 멀어져 갔어요. 저는 도대체 새언니가 왜 저러나 싶어서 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엄마, 요즘 새언니가 이상해. 요즘 어디 가는지도 모르겠는데 계속 밖에 나가고 집안일도 안 해놔. 아, 진짜 집안이 개판이라니까. 걸어다니면 쓰레기랑 빨래들이 발에 차일 정도야. 네가 이해해 지금. 너네 새언니 홀몸 아니라서 그래. 얼마 전에 임신했다고 그러던데 언니가 너한테 말 안 했나 보다? 너네 친하잖아. 혹시 싸웠어? 우리가 싸울 일이 뭐 있어. 싸운 적 없어. 아, 난 새언니 임신한 거 엄마한테 처음 듣네. 언제 임신했대? 아이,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말도 안 해주고 혼자서 예민해져서 저러고 있는 거야? 원래 임신하면 호르몬 때문에 감정 기복 심해지고 쉽게 예민해지고 그런 거야. 너도 애 가져봐야 공감이 될 거다 이거사. 그러니까 너가 새언니 좀 잘 챙겨줘. 너네 새언니 원래 그런 사람 아닌 거 알지 않니? 아마 애 낳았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 진짜 괜찮아지겠지? 사람이 한순간에 변하면 죽을 때가 된 거라잖아. 언니한테 무슨 일 있을까봐 걱정이야. 아픈 건 아니겠지? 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언니나 잘 도와줘. 아마 애 낳을 때까지 힘들 거야. 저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단순히 임신 중에 호르몬 영향으로 잠깐 예민해진 줄만 알았어요. 아기가 생기면서 신경 쓸 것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으니 얼마나 예민해져 있겠어요. 그래서 새언니가 집안일을 해놓지 않아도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고 제가 퇴근 후에 집에 와서 청소며 빨래며 어질러진 집을 새언니 대신 다 치웠었어요. 새언니가 출산만 하면 괜찮아질 거라고 10개월만 참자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제 생각은 완전히 비껴나갔고 새언니는 조카를 출산하고도 여전히 그대로였어요. 퇴근하고 오면 집도 여전히 엉망진창으로 되어 있고 어질러진 집을 치우는 건 항상 저의 몫이었어요. 조카가 돌쯤 지났을 때 저는 몸이 안 좋아서 회사를 잠시 그만두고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 새언니는 제가 집에서 쉬고 있으니 아예 조카를 저한테 맡기고 집을 나가더라고요. 아가씨, 제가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빨리 나가봐야 되거든요. 금방 올 테니까 제가 올 때까지만 우리 다윤이 좀 잠시만 봐주세요. 아니 언니, 저보고 지금 다윤이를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저 환자예요. 아파서 회사까지 그만두고 쉬는 사람한테 애를 봐달라뇨. 아, 제가 진짜 급한 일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잠시만 봐주세요. 아, 부탁드릴게요. 미안해요. 새언니는 그렇게 조카를 제게 떠안기고서 불이 나게 집을 나갔어요. 매번 이런 식으로 조카를 맡기고 집을 나가서 잘 안 돌아올 때가 많았어요. 도대체 밖에서 뭘 하길래 이제 막 돌 지난 아이도 내팽개치고 저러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새언니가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잦아져서 불륜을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지 않고서야 직장도 안 다니는 새언니가 항상 제게 아이를 맡기고 밖에 나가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불륜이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시골에 사는 어머니께 연락했어요. 엄마, 아무래도 새언니가 이상해. 이건 내 생각이긴 한데 새언니가 오빠 두고 우리 몰래 바람을 피고 있는 것 같아. 뭐? 자영이가 바람을 핀다고? 확실한 증거 있어서 말하는 거야? 너 확실한 증거도 없이 무턱대고 사람 몰아가면 못 써. 심증이긴 한데, 아, 왜 전에 내가 새언니 임신했을 때 좀 이상하다고 했었잖아. 아, 근데 애 낳고도 이상해. 계속 애를 아파서 쉬고 있는 나한테 맡기고 밖에 나간다니까. 집에 안 들어오는 횟수도 자꾸 말이야. 너한테 애 맡기면서 어디 간다는 말도 없었고?
자영이가 그럴 애가 아닌데 왜 그럴까? 뒤늦게 부모 찾으려고 그러나? 아닐 텐데. 자영이 부모님 다 돌아가셨는데. 아, 참 이상하네. 봐, 엄마가 생각해도 이상하지. 직장도 안 다니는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맡겨두고 밖으로 쏘다니면서 외박하는 이유가 불륜밖에 더 있겠어? 아, 내가 볼 땐 언니 만나는 남자 있어. 안 되겠다. 엄마가 직접 가서 물어봐야겠어. 내가 당장 서울로 갈 테니까 기다려. 어머니는 증거도 없이 애먼 사람 의심하면 안 되는 거라고 했지만 집에도 잘 안 들어온다는 제 말에 어머니가 생각해도 조금 이상했는지 당장 서울로 올라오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전화를 끊자마자 바로 서울로 오는 차를 타신 건지 어머니가 낮에 저희 집에 도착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일부러 어머니 보라고 집을 치우지 않고 있었고 어머니는 집을 보자마자 경악을 하셨어요. 아니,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여기가 사람 사는 집이야, 돼지우리야? 엄마, 이걸 맨날 내가 치웠다니까. 나 2년간 이러고 살았어. 엄마는 그동안 내가 철없이 투정 부리는 줄 알았지? 엄마 딸 2년 동안 일하랴 집안일하랴 고생 많았어. 아휴, 그랬겠네. 엄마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지. 자영이 이 기집애는 집을 이렇게 만들고 도대체 어딜 쏘다니는 거야? 우리가 지를 얼마나 이뻐했는데. 집에 들어오기만 해봐라. 어머니는 짜증을 내시면서 거실에 어질러진 옷들을 하나씩 줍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어머니를 따라서 조카를 들쳐업고 주방에 쌓인 설거지들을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집안일을 하면서 새언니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이제껏 혼자서 하면 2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 지나갔는데 어머니랑 같이 하니 금방 끝나더라고요. 둘이서 집안일을 다 끝내고 어머니께서 잘 찾아보면 불륜 증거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집안을 이리저리 둘러보시더라고요. 그러다 도어락 비밀번호 입력하는 소리가 들렸고 저희는 하나같이 현관문 쪽을 쳐다봤어요. 현관문이 열리더니 저희가 그토록 기다리던 새언니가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어머니는 새언니의 얼굴을 보자마자 현관문 앞으로 달려가셨어요. 자영이 너 우리 주영이한테 애까지 맡겨두고 어디 갔다 오는 길이니? 어머님, 어머님이 어떻게 저희 집에 계세요? 언제 오신 거예요? 그건 네가 알 거 없고 내가 방금 네가 어디 갔다가 오는 길인지 물은 것 같은데 너 다윤이 맡기고 나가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며. 외박도 한다던데 너 혹시 바람피니? 어머님, 바람이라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어디 간다고 말도 안 해주고 우리 딸한테 애만 덜렁 맡기고 외박까지 하는 건 외도밖에 더 있니? 너 임신 중일 때도 그랬다며. 솔직하게 말해. 다현이가 우리 아들 애는 맞아?
어머니께서 조카가 정말 오빠의 딸이 맞냐고 물어보자 새언니가 갑자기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울면서 주머니에 있던 휴대폰을 꺼내더니 30초 정도 만지작거리다가 자신의 휴대폰을 저희 쪽으로 내미는 거예요. 어머니가 휴대폰을 받아들였고 저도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휴대폰 화면 속에 영상 하나가 보이더라고요. 저는 영상 재생 버튼을 눌렀고 어머니와 저는 영상을 보자마자 입을 틀어막았어요. 알고 보니 외도를 하고 있던 건 새언니가 아니라 저희 오빠였어요. 영상 속에 저희 오빠와 상간녀가 누가 봐도 연인으로 보일 만큼 다정하게 있더라고요. 바람을 누가 폈는데요. 제가 아니라 남편이 핀 거예요. 제가 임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앞집 아줌마께서 저보고 이사 갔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 남편이 104동으로 들어가는 걸 봤다고 하시면서요. 언니가 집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을 때가 그때쯤이었는데. 네, 맞아요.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그동안 밖에 놔둔 건 외도 증거를 찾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제가 2년이 다 되어가도록 쫓아다녔는데 어찌나 철저하게 숨겼던지 증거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오빠는 평소에 워낙 꼼꼼하고 남을 잘 못 믿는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새언니 몰래 바람 피우는 걸 안 들키려고 철저히 숨기며 다녔었는데 잠시 방심한 틈에 앞집 아주머니한테 들킨 것 같았어요. 처음엔 사람을 써서 남편을 미행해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도 증거를 찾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최근 한 달 동안 고생해서 겨우 증거를 찾았죠. 그 영상 말이에요. 자영아, 미안하다. 아들 잘못 키운 내 잘못이구나. 아, 내 자식이 바람 피는 건 줄도 모르고 애먼 사람만 찾고 있었네. 언니, 죄송해요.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엄마한테 말해서 이 사단을 만들었어요. 아니에요. 제가 계속 어디 가는지 말도 안 해주고 애까지 맡기고 밖으로 나갔을 테니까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오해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더 제가 죄송해요. 아가, 다윤이 양육권 너한테 줄 테니 우리 아들과는 이혼하거라. 혹시나 다윤이 때문에 새 출발 못하겠으면 양육비 안 받는 조건으로 우리가 키우도록 하마. 네? 이혼을 하라고요? 어떻게 그래요, 어머님? 왜 못해요? 저였으면 이 영상 보자마자 바로 이혼했을 거예요. 어떻게 언니를 두고 이딴 짓을... 우리 오빠라도 바람핀 건 절대 용서 못해. 이혼하면 더 이상 어머님과 아가씨랑 가족이 아닌 거잖아요. 오빠는 싫지만 어머님이랑 아가씨는 좋단 말이에요. 자영아, 이혼하고 새 출발해. 우리랑은 계속 연락하고 지내면 되지 않니? 그리고 네 나이면 아직 새 출발할 수 있을 거야. 더 늦기 전에 이혼하고 네 인생 찾아.
새언니는 저와 어머니가 좋아서 이혼을 망설이는 듯 해보였어요. 저희는 새언니에게 이혼하고도 연락하면 되니 더 늦기 전에 이혼하고 새 출발하라고 했어요. 새언니는 또 울랑말랑한 얼굴로 선뜻 대답은 못하고 저희를 쳐다만 보고 있더라고요. 그때 때마침 오빠가 퇴근해서 신발을 벗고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거실에 있는 우리를 보고 엄청 반가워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이제 왔냐며 웃으면서 다가오는 오빠의 뺨을 사정없이 때렸어요. 엄청난 소리와 함께 오빠의 고개는 돌아갔고 새언니는 울면서 오빠 앞에 다가갔어요. 야, 네 아들 많이 컸더라? 이름이 성민이랬나? 아들이라니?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한테 아들이 어딨어? 뻔뻔한 자식. 내가 언제까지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어? 너 백사동에 사는 여자랑 내연 사이잖아. 어떻게 그 애가 우리 딸보다 나이가 많아? 도대체 둘이서 언제부터 바람을 핀 거냐고! 새언니는 오빠의 멱살을 잡고 흔들면서 울분을 터뜨렸어요. 오빠는 처음엔 뻔뻔하게 모르는 척하다가 새언니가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자 체념한 듯 고개를 떨구고 한숨을 쉬더라고요. 하, 다 알고 있었구나. 맞아, 나 백사동 사는 여자랑 그런 사이야. 그 애도 내 아들 맞고. 하, 네가 미쳤구나, 미쳤어. 어떻게 자영이를 두고 그딴 짓을 해. 너 진짜 미친 거야? 내가 널 그렇게 키웠어? 도대체 그 아들이 왜 우리 손녀보다 나이가 많은 거야? 어? 너네 언제부터야? 사실 자영이랑 결혼하고 며칠 뒤에 첫사랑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엄마도 알죠, 보민이. 엄마가 보민이 싫다고 헤어지라고 했었잖아요. 오빠가 새언니와 결혼하기 전에 첫사랑이랑 오랜 연애를 했었어요. 20대를 그 언니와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래 연애를 했었는데 결혼을 하겠다고 인사 왔을 때 저희 어머니가 매몰차게 내쫓았거든요. 그 언니가 새언니와는 다르게 되게 성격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어른들은 사람의 얼굴만 봐도 대충 성격이 어떨지 파악을 하시잖아요. 저희 어머니는 그 언니를 보자마자 인상이 안 좋다고 결혼하면 많이 부딪힐 것 같다고 반대하셨었어요. 결혼 허락은 못 받아도 둘이서 잘 만나고 있었는데 계속 어머니께서 헤어지라고 압박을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오빠는 그 언니와 헤어지고 지금의 새언니를 만나 결혼을 한 거예요. 결혼한 상태라 보민이 연락 안 받으려고 했는데 내가 전화 안 받으니까 문자가 왔더라고요. 자기 임신했다고요. 이미 배가 나온 상태였는데 어쩌겠어요. 수술할 수도 없는 상태라 나왔죠.
그 기집애 일부러 배가 나올 때까지 너한테 말 안 한 거 아니야? 수술하라고 할까봐. 그 애 진짜 네 애가 맞긴 해? 일부러 너 이혼하게 하려고 수순 거 아니고? 아니에요. 애 낳고 유전자 검사했어요. 진짜 제 아들 맞아요. 보민이 그렇게까지 나쁜 애 아니에요. 이미 가정 있는 남자한테 연락한 거부터가 나쁜 애야. 딱 봐도 모르겠어? 일부러 배 부를 때까지 연락 안 하다가 수술 못할 때 연락한 거 애 핑계로 너 이혼하게 하려는 속셈인 거야. 오빠한테 진짜 실망했다. 오빠가 어떻게 언니한테 그리고 우리한테 이래? 네가 이러고도 사람이야? 어디 가서 내 오빠라고 하기도 싫어. 쪽팔리고 소름 돋아. 나도 어디 가서 네가 내 아들이라고 말하기 쪽팔린다. 응? 네 마음대로 살 거면 나랑 연 끊고 지내자. 내 자식은 주영이 하나만 있는 셈 칠 테니까 그렇게 알아. 앞으로 우리 집에 내려오지 않아도 된다. 내 아들 아니니까. 어머니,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예? 아, 제발 영끈찮은 말을 하지 마세요. 그 기집애가 그렇게 좋으면 그 기집애한테 가. 나는 더 이상 너를 보고 싶지도 않으니까. 연락도 하지 말고 찾아오지도 마. 나한테 며느리랑 손녀는 자영이랑 다윤이밖에 없으니까. 어머니께서 그 언니가 일부러 배부른 상태로 오빠한테 연락했다고 한 것에 대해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다른 사정으로 연락을 못했다고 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언니의 성격을 모르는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으세요. 어머니는 단순히 언니의 인상이 안 좋다고 섣불리 그런 판단을 하실 분이 아니세요. 그 언니는 자신이 가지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무조건 가져야 하는 성격이었어요. 그게 사람이든 물건이든 상관없어요. 결혼 허락받으러 왔다가 어머니께 쫓겨난 뒤로 오빠 몰래 다시 어머니를 찾아와서 자신이 오빠 아이를 임신했다고 거짓말 친 적이 있었어요. 어머님, 저희 결혼 허락해 주셔야 할 것 같네요. 저 주영이 아이 임신했어요. 지금 4주차래요. 여기 병원에서 찍은 초음파 사진도 있어요. 뭐? 임신을 했다고? 이게 우리 아들 애란 말이지? 근데 산모 수첩에 너 생일이 분명 주영이랑 동갑이라고 들었는데 여긴 왜 주영이보다 나이가 많지? 어머님, 이리 주세요. 분명 어머님이 뭘 잘못 보신 거예요. 내가 잘못 본 거면 잘못 본 거지. 네가 왜 이렇게까지 놀라는 거냐? 어른이 보고 있는 걸 뺏어갈 만큼 놀라는 걸 보니 그 수첩 네게 아닌가 보구나. 어머니는 그 언니가 거짓말한 것을 알고 오빠에게 헤어지라고 압박을 했었어요. 물론 오빠는 이 사실을 모르고 일방적으로 어머니가 헤어지라고 한 줄 알고 있지만요. 혹시나 오빠의 첫사랑에 대한 추억을 망칠까봐 어머니께서 비밀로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어머니가 속상해하길래 왜 그러냐고 계속 캐물어서 알고 있는 거고요.
그 언니는 사람을 가지고 놀 정도로 영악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이번에도 그 언니가 오빠를 가지려고 일부러 배가 불렀을 때 다시 연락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이고요. 저와 어머니는 오빠에게 너무 실망을 했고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치를 떨며 연을 끊어버렸어요. 새언니도 이혼 소송을 걸어서 양육권을 가지게 되었고 오빠에게 양육비와 위자료를 같이 받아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상간녀 소송까지 해서 오빠의 첫사랑한테도 위자료를 받아냈어요. 그 뒤로 오빠와 연을 끊어서 모르겠지만 아마도 첫사랑이랑 살림을 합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렇게 죽고 못 살더니 죽을 때까지 둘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불쌍한 새언니를 위해 가끔 새언니 집에 가서 조카도 돌봐주고 요리도 해주고 있어요. 새언니는 제가 자신의 집에 놀러 갈 때마다 계속 같이 살자고 이야기를 해요. 아가씨, 그냥 저랑 같이 살면 안 돼요? 혼자 사니까 외롭기도 하고 전에 아가씨랑 살던 때가 그립기도 하고요. 언니는 그놈의 아가씨라는 호칭 언제 고칠 거예요? 저 이제 언니 아가씨 아니에요. 그냥 편하게 주영이라고 하라니까 그러네. 아가씨가 편한 걸 어떡해요. 입에 붙어버려서 그게 잘 안 돼요. 아, 은근슬쩍 말 돌리지 말고요. 저랑 같이 살아요. 네? 언니는 제가 안 불편해요? 전 남편의 동생이잖아요. 그것도 아주 안 좋게 끝난 전 남편의 동생. 그게 뭐요? 아가씨랑 저랑 안 좋게 끝난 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아가씨랑 어머님 두 분 다 좋아요. 아직도 어머님이랑 연락하는걸요? 그리고 아가씨도 제가 안 불편하니까 계속 저희 집에 놀러 오는 거 아니에요? 그건 맞긴 한데 제가 언니한테 미안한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죠. 아가씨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미안해하지 마세요. 제가 아가씨 미워하고 불편했으면 저희 집에 오라고도 안 했어요. 아예 연락도 안 했을 거예요. 저는 아가씨가 진짜 동생 같고 좋아요. 일단 생각은 해볼게요. 어차피 저도 집 계약 기간이 6개월 남아서 당장은 못 들어와요. 그럼 저는 아가씨가 저희 집으로 들어오는 걸로 알고 방 치워놓고 있을게요. 안 들어오면 나한테 미안해할 정도로 방 치워놓고 꾸며놓을 거예요. 새언니는 여전히 저와 어머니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머니는 아예 새언니의 엄마가 되어주기로 마음먹었고요. 저는 아직도 새언니와 같이 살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새언니는 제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벌써 방 치우고 있던데 전 남편의 동생으로서 새언니한테 미안한 마음이 너무 커서 고민이 되긴 해요. 아무래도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제가 안 들어가는 게 더 서운하실 것 같아요. 아마도 집 계약 기간만 끝나면 새언니 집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새언니가 저를 친동생으로 생각하는 만큼 저도 새언니를 친언니라고 생각하고 잘 지내려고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